할렐루야, 주님의 예배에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꽃들도 함께 찬양함으로 주님께 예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홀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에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41절에서 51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41절에서 51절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아멘. 예, 예수님이 성장해서 갑자기 몇 살이 되셨습니까? 12살이 되셨습니다. 왜 예수님 갑자기 12세에 등장하셨을까요? 예, 유대인은 바미츠바라고 해서 율법의 아들이 된다라는 뜻을 이름을 가진 그 성인식을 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성인식을 12세에, 만 12세에 지나게 되면 이제 그 유대의 절기와 예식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요. 또 공동체 내에서 책임감 있는 존재로서 독립적인 존재로서 이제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또 공동체 앞에서 토라, 그러니까 모세 오경 말씀을 읽고 또 토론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주어지고 또 법적으로 개인의 소유를 가질 수 있는 나이가 12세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드디어 몇 세가 되신 거예요? 12살이 되셔서 관례에 따라서 아버지와 어머니를 따라서 나사렛에서 예루살렘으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먼 그 긴 여행을 하시게 됩니다. 아마 이제 우리가 유대적 세계관, 성경적 세계관으로 우리가 한번 생각한다면 예수님이 이 예루살렘에 가셨을 때, 특별히 그 성전에 가셨을 때 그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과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굉장히 행복해 하셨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그 성전에 곳곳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그 성전 곳곳에는 그 당시 누가 있냐면 랍비들이 있었죠. 그 랍비들과 함께 토라에 대해서, 모세 오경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성경의 이야기들에 대해서 토론하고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함께 볼까요? 46절과 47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이제 예수님이 이제 12살이 되었기 때문에 그 랍비들과 함께 토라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나눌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막 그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또 얼마나 묻고 대답하고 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겠습니까? 그런데 그 예수님의 지혜에 사람들은 굉장히 압도됩니다. 여기서 놀랐다라는 것은 원어로는 기절해서 쓰러질 정도로 그렇게 놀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렇게 랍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 예수님의 부모님인 그 요셉과 마리아는 이제 절기를 마무리하고 이제 순례를 마치고 다시 나사렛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제 12살 정도 됐기 때문에 친족이라든가 아는 사람이랑 함께 떠났을 것이라고 그때 공동체로 움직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함께 떠났을 거라고 생각하고 하룻길을 갔는데 저녁에 이 아이를 찾아보니까 이 아이가 없는 것이죠. 난리가 났죠. 그래서 이제 다시 되돌아와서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가는데 하룻길이 걸렸고 다시 돌아오는데 하룻길이 걸렸을 것이고 또 하루 종일 예수님을 찾아서 3일째에 예수님을 찾게 됩니다. 그 예수님이 그 성전에서 랍비들과 토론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죠. 그래서 마리아가 예수님을 이제 훈계합니다. 어머니 마음이 어떻겠어요? 이제 초등학교 6학년 나이죠. 사실 우리 나이로는 이 정도 되는 아이가 없어졌으니까 이 3일 동안 막 찾아다니면서 얼마나 어머니 아버지가 애가 탔겠어요. 그러니까 훈계를 하게 되죠. 자, 우리 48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왜 우리한테 이렇게 걱정스럽게 너 이렇게 하냐? 너 평소에 이러지 않지 않니? 하면서 꾸중을 한 거죠. 그죠? 이렇게 마리아가 꾸중을 했을 때, 훈계를 했을 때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얼핏 보면 요즘에 꼭 중2처럼 반응한 것 같은 느낌으로 예수님이 응답을 하십니다. 우리 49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요즘 말로 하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왜 저를 찾으셨어요? 아, 제가 제 아버지 집에 있다라는 거 아시잖아요. 모르셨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을 그대 이 본문을, 이 원문을 또 이렇게 번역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 중에는 이렇게 번역한 성경도 있는데요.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아버지와 함께 해야 하는 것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라고 마리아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대답은 무엇이냐면, 이 예수님의 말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정체성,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소명, 이 세상을 구원할 구주라는 것을 이미 이때 뭐 하셨다라는 거예요? 알고 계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아버지 집에 있는 것이고 내가 아버지의 일을 해야 하는 것을 모르셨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입장에서는 어머니 아버지가 수태고지도 있었고 여러 가지 역사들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에 대해서 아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모르셨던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 부모는 전혀 깨닫지 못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혀 이걸 다 알 줄로 알았는데 전혀 모르고 있는 이 부모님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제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자, 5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아멘. 예, 여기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했냐면 그 부모님께 나사렛으로 함께 가서 부모님께 순종해서 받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가 30세에서 시작하셨다고 하죠. 그러면 자그마치 몇 년 동안, 18년 동안, 12세에서 30세까지 18년 동안 부모님께 순종하며 받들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이미 12살 때 내가 누구이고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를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오히려 순종을 받으시고 받드심을 받아야 할 분이 예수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부모님께 순종하고 두 분을 섬기고 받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신학자들은 이것을 인성과 신성의 긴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성전에 있는 것은 예수님의 어떤 신성, 그리고 가정으로 온 것은 예수님의 인성인데, 이 신성과 인성이 긴장하는 관계 속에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것은 어떤 긴장이라기보다도 하나님 앞에서도 신실하지만 누구 앞에서도, 사람 앞에서도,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동시에 누구의 아들이셨습니까? 사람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육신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에게도 좀 온유하고 겸손하고 성실하고 충성스럽게 아들의 소임을, 아들의 해야 할 역할을 다 감당했다라는 것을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사복음서 이외에도 가끔씩 돌아다니는 위경들이 있습니다. 위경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 사복음서 말고 예수님의 그 복음이라고 기록된 그 위경들을 보면 예수님이 어린 시절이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 예수님이 초자연적인 역사를 일으킵니다. 뭐 진흙으로 새를 만들어서 손뼉을 치니까 진흙이 새가 돼서 날아갔다든가, 예수님을 비방하는 사람을 예수님이 혼내서 마비시키거나 죽인다든가 좀 끔찍한 얘기도 있고, 또 죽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위경은 벗어난 거죠. 우리가 읽으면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책들인데, 그 위경에서 이 예수님을 그렇게 그린 이유는 예수님의 뭔가 신성, 예수님의 위대함을 더 높이려고 그런 이야기를 썼지만, 오히려 그런 이야기들이 예수님을 신성을 더 망가뜨리고 예수님을 조잡한 분으로, 그리고 예수님의 성품을 왜곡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누가복음에서는 철저하게 예수님을 누구로 그리고 있냐면 성육신하신 사람의 아들, 사람으로서 인자로서의 예수님을 그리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어떻게 하셨습니까? 부모님을 순종하며 받드셨다라는 거죠. 온유함과 겸손함과 신실함과 성실함과 충성함으로 부모님을 대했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기적을 일으키고 이런 역사를 일으키는 것보다 이러한 온전한 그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나셨던 예수님의 모습이 어떻게 보면 더 위대하고 더 하나님의 신성을 드러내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씀을 오늘 우리와 관련시킨다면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이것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떠한 태도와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야 할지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입니다. 혹시 그런 분은 없겠지만 우리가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특별히 선택받았다, 어떤 선민사상이라든가 난 특별한 존재라는 어떤 이런 의식을 가졌다면 그것은 우리가 내려놓고 세상을 향해서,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로, 오늘 예수님의 태도로 온유함과 겸손함과 성실함과 신실함과 충성됨으로 우리가 그들에게 다가가야 할 것입니다. 그랬을 때 오히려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예수님이 되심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예수님을 본받아서 그 예수님의 성품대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12세가 되셨을 때 이미 성전에서 자신의 정체성과 소명을 알고 그곳에서 보냈지만 그러한 예수님의 정체성과 소명을 부모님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부모님을 무시하거나 부모님에게 함부로 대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부모님을 더 조심하면서 순종하며 받들었던, 30세가 될 때까지 그렇게 부모님께 순종하며 받들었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하나님, 이런 순종의 태도, 이런 겸손함의 태도, 이런 온유함의 태도, 성실과 충실함의 태도를 하나님 우리도 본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을 대할 때에 아버지 정말 사람 대하듯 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주께 하듯이 사람들을 대할 수 있는 우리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으로 복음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이 하루를 지켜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 이런 예수님의 성품 닮아서 살아야 한다는 거 우리가 너무 잘 알죠. 그런데 그거 잘 되지 않는 것도 잘 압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성령님 나에게 임하시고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성품으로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